오늘의 말씀, 식색의 물신을 초월하지 못하면 우리의 정신 생명이 자라지 못한다. 언제나 먹을 것을 삼가고 남녀를 조심해야 한다. 하룻밤을 자도 남녀 이별하여 만리장성을 쌓아놓고 자야 오랑캐의 침입을 받지 않는다. 색마는 오랑캐의 말보다 더 무섭다. 포악하고 음흉하고 잔인한 것이 성범죄이다. 언제나 자기의 몸을 공경하여 일평생 시험에 빠지는 일 없이 건강과 정결을 지켜야 한다. 건강한 육체로 음식을 이기고 건강한 정신으로 남녀를 이겨야 한다. 음식과 남녀에 지면 곧 병신이 되고 등신이 되어 죽게 됨이 마치 서리가 내리면 곡식이 시들어진 것과 같다. 음식과 남녀에 이긴 사람만이 건강한 정신과 육체를 가지고 새벽에서 저녁까지 참되게 살아갈 수 있다. 식욕과 성욕에 끌려다니면 인생은 무의미할 뿐만 아니라 신세를 망치게 된다. 식색을 삼가면 가정과 나라가 행복해질 수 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적, 정신적 고통 속에서 지친 우리의 심신의 위로가 필요한 지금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가 여러분들의 영적 오아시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함께 대담을 나눌 곽용길 아주경제신문 발행인을 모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제는 탐진치로 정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탐진치하면 불교 용어처럼 생각되지만 불교에서는 탐진치를 삼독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사실은 모든 종교가 탐진치를 멀리하라고 말하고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유교의 논어에서는 군자가 삼갈 세 가지가 있다.
네.
젊어서는 힘이 안 잡혀서 호색함을 삼가고 장년 때는 힘이 바야흐로 굳세거니 싸움을 삼가고 늙어서는 힘이 시들어지니 소유함을 삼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서에서는 이런 말이 있죠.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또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네.
또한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는 마음에 이미 간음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런데 왜 우리는 탐진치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 탐진치가 삼독이 되고 또 왜 다석님은 우리의 원죄가 있다면 이 탐진치가 아닐까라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네. 탐진치가.
곽 회장님은 이거에 대한 생각이 어떠한가요?
그러니까 탐진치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저도 대학 시절에 저 수유리 쪽에서 이른바 뭐 공부, 고시 공부할 때 절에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스님들한테 처음으로 탐진치 얘기를 많이 들었죠.
네.
그렇지만 이 젊었을 때 입장에서 보면 탐진치라는 거는 이제 결국은 식욕, 그리고 화냄, 성냄, 그리고 치정, 색에 대한 이 세 가지로 요약이 됐는데, 아, 젊었을 때는 과연 이 탐진치라는 얘기가 제 머리에 쏙 들어오질 않았어요.
네, 네.
<laughs> 그때로 보면 이게 무슨 이상한 논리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젊었을 때는 수긍하기 어려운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쭉 나이를 먹어가면서 보니까 탐진치야말로 우리 인류의 영원한 숙제다.
그렇습니다. 네.
결국 이것 때문에 모든 질병이 발생하고, 이것 때문에 모든 범죄가 발생하고, 또 이것 때문에 모든 분쟁이 발생하는
네. 그렇습니다. 불행의 씨앗이죠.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뭐 이런 미국의 정치나 뭐 여러 가지 중국의 사례들을 봐, 홍콩 사태니 이런 걸 봐도 그게 인간의 탐욕이 또 정파의 탐욕이 끼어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또 진화론적으로 봐도 결국은 탐진치는 동물의 가장 충실한 수심, 그리고 인간이 가장 그 남을 배척하는 이기주의의 표상이 탐진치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탐진치로 상징되는 몸나 재난을 떠나가지고 진정한 얼라, 하나님의 세계로 가야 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그러니까 본능의 삶을 벗어나자는 것이 다석님의 주장입니다. 우리가 머리를 하늘로 두고 있는 것은 우리 위에 있는 님을 찾자는 것이죠.
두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본능인 탐진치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탐은 탐욕을 얘기합니다.
탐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욕심.
욕심도 여러 가지 욕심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식욕에 대한 다석님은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뭐 재물욕, 무슨 명예욕, 뭐 소위 권력욕, 식욕.
그렇죠. 권력욕 여러 가지, 네, 그 중에서도 왜냐하면 식욕은 전부 다 갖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안 먹으면 죽으니까.
맞습니다. 네네.
근데 다석님 하루에 한 끼 먹는 것조차도 하루에 한 번씩 내가 탐한다 이거죠.
죄를 짓는 거예요. 탐한다.
예, 욕심이 생긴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철저하게 매일같이 이 탐진치 삼독하고 싸워야 된다는 말씀을 나눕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삶이 굉장히 치열하게 사셨죠.
네. 네.
우리들은 보통 그냥 탐진치대로 사는데 그걸 다 경계하면서 사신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힘든 삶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석님이 이런 말씀을 이제 남기셨습니다. 삼독이라는 벌레와 날마다 싸움을 해야 한다. 그 유래를 나는 모른다. 알 까닭이 없는 것이다. 이 사람이 철났을 때부터 삼독과 싸움한 보고를 한다면 이 같은 것이다. 이 사람은 하루 한 끼씩 먹으니 하루 한 번씩 탐한다. 이 시험은 날마다 한 번씩 당한다. 한 끼 먹기 전에는 두 끼씩 먹어보았다. 암만 해도 삼독의 하나인 탐이라는 원죄를 부인하지 못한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이것이 문제이다. 그리고 다석님은 또한 우리가 식색으로 사는데 식색으로 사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또한 주셨습니다.
많이 하셨죠. 많이 하셨죠.
네.
네.
세상에 꽤 똑똑한 사람도 먹는 문제와 남녀 문제가 되면 꼼짝을 못한다. 식색의 문제에 꼼짝 못하는 것을 부끄러워할 줄도 모르고 무슨 자랑처럼 여기고 영웅이나 된 것으로 생각한다. 세상의 영웅이란 자들이 권력이나 금력을 잡으면 고작 호유호식하고 처첩을 많이 거느리는 것을 삶의 무슨 모든 것인 줄로 생각한다. 과식, 과색하는 악마의 나라를 세우고 멸망해 간다. 밤낮으로 연애를 즐기며 음란에 빠진다. 그리하여 보신, 보약에 심지어 마약까지 쓰면서 음탕에 골몰한다. 식색에 대한 곽 회장님의 평소 소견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식색이라는 게 젊었을 때는 우리가 뭐랄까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이제 나이가 40이 넘어서 이런 이제 불호그 나이가 되면서 그게 너무 과하면 범죄가 되고 또 제 주변의 사람들 또 가족이나 친지들이나 이 조직의 일원으로서 폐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하는 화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본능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 다석 선생님도 그 김홍호 교수님이랄지 다른 제자분들한테도 결혼하지 말라 뭐 이렇게 색을 뭐 이런 얘기까지 하셨지만 <laughs> 김홍호 교수님은 막 거기에 결혼하시고 한때는 뭐 우리 다석 선생님하고도 약간 서운할 정도로 하셨던 걸 봐도 젊었을 때는 이게 조금 어려운 화두고, 그렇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거를 멀리하자면 다석님처럼 결국은 인간이 파멸의 길로 흐른다.
결혼을 하셨죠? 네. 네. 네.
우리가 이 식이라는 건 먹는 건데 우리 흔한 말로 범인들이 볼 때는 음식을 먹으면 많이 먹으면 병이 나고 과식, 돈을 많이 먹으면 뇌물을 받으면 돈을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돈도 먹으면 감옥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색을 너무 밝히면 망신살을 퍼뜨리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 부분은 다석님처럼 구도자의 자세를 실천하지 못하더라도 그 누구든지 이거를 염두에 두고 경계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경계하면서
그래서 저도 식욕과 관련해서는 좋은 경기가 있어요.
네.
위를 120% 채우면 의사가 100명이 와도 소용이 없고, 위를 80% 채우면 의사가 한 명도 필요 없다.
네. 필요가 없네요. 네.
벌써 먹는 것만 이렇게 다석님 말씀대로 줄여도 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겠죠. 또 색도 그 과유불급이란 말처럼 과하면 범죄가 되기 때문에 이 다석님 말씀은 지당하신 말씀인데 범인들로서는 지난한 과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매일 수행하는 마음으로 생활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
두 번째 지는 분노와 싸움을 말합니다. 남에게 화를 내면 간이 나빠진다고 하죠.
맞습니다.
그래서 화를 잘 내는 사람을 보면은 간이 참 나쁜 사람 많아요.
간이 나쁘다.
그래서 스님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화내는 것입니다.
화내는 건
예. 그래서 다석님이 경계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말다툼을 하면서 내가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이렇게 분노하는 것을 아주 그렇죠.
내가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이런 것을 가장 다석님은 경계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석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누구인데 라고 하는 나는 삼독의 재나이다. 조금만 해도 노여워서 내가 감히 나한테 라고 한다. 이러한 삼독의 나는 벗어버려야 한다. 얼라가 내 인생의 임자가 되어야 한다. 온 세상이 하느님을 배반하여도 나는 배반하지 않을 수 있어야 한다. 이 나는 로고스의 나이고 보혜사 성령의 나이다. 어쨌든 제 정신을 차려 얼라가 임자가 되어야 한다.
곽 회장님은 평소에 화를 어떻게 잘 다스리는 노하우가 있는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형제들이 많은데 여동생이 일찍 연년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하여간 어렸을 때 한 두세 살 때부터 외할머니 집에서 주로 살았거든요.
네.
근데 우리 외할머니가 하여간 해주신 말씀이 지금 어른이 된 지금까지도 상당히 남아있는데, 하여간 화를 내면 너 자신을 망하게 하는 거다.
좋은 얘기를.
그 비유법으로 냄새가 나는 치간 옆에 있는 사당도 사당은 사당이다. 그래서 나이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 말에 맞지 않고 화가 나더라도 참고 잘 공경을 하고 심사숙고를 하다 보면 반드시 너한테 좋은 일이 생긴다.
일이 있다.
이런 거를 어렸을 때 수없이 들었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제가 그 사회생활 할 때, 직장생활 할 때도 또 기자생활 할 때도 만나는 선배들하고의 충돌이 비교적 없는 편이었고, 또 제가 이제 그 저희 집이 그 누나들이 많은 집안이기 때문에 이 여성 여인 천하에서 살다 보니까 좀 기가 눌려가지고 <laughs> 좀 많이 참는 편이었죠.
<laughs>
그냥. 다만 이제 교회를 나가면서 제가 쭉 성경을 통해서 느끼는 거는 세 가지로 요약하면 져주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네.
그 다음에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다. 그리고 주는 것이
받는 것이다.
되로 받는 것이다. 라는 그 성경 속에 있는 그 교훈들의 말씀을 제가 녹여서 제 좌우명처럼 있기 때문에 비교적 화해 부분에서는 자유로운데, 제가 화를 내는 경우는 이제 교육상 직장 생활할 때 후배 기자들이나 후배 사원들을 혼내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이제 화내는 척 하는 그런 걸 하지, 화내면 내가 망한다. 그리고 또 생물학적으로 봐도 화를 내면 인간의 아까 간이 나빠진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혈압도 올라가고 모든 나의 오장육부에 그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제가 강하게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 우리 나라에서 유명하신 김수환 추기경님이나 법정 스님 같은 분들의 그 좋은 글을 읽어봐도 화는 그 순간에 참는 게 최고의 선이다.
영향을 미치지. 네. 좋은 말씀입니다. 다석님은 진에 대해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어요. 진은 눈 부라림을 한다는 뜻이다. 노여움의 대표로 쓴다. 노여우니까 눈을 부라린다. 눈의 노기를 버리고 노여움을 말끔히 씻어버려야 한다. 이러한 삼독의 시험에서 벗어나야 사람은 정어를 하게 된다. 이것은 모두 스스로 결정할 일이다. 훨씬 일찍 삼독을 벗어버리고 깨끗이 사는 사람도 있고, 웬만큼 이겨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끝까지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다. 삼독과는 날마다 싸워야 하고 하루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
세 번째는 치입니다.
치죠.
예, 치를 불교에서는 어리석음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리석음이 아니라 바로 치정, 예, 색, 네, 남녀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네. 어리석음이라고 하는데. 치정. 색이죠, 색.
왜냐하면 어떻게 어리석음이 독이 될 수 있습니까?
네.
그러나 색은 지나치면 독이 되어 죽음까지도 다다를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석님이 이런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노골적으로 말해서 남녀 관계가 치정인데 치정이 대를 이어준다. 어두운 어리석은 혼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늘 여기에 있는 것이다. 남녀가 말숙만 하였던들 우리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사람은 말숙할 수 없고 어떻게든지 삼독이 나타난다. 우리 근본은 죄다가 독이다. 정충시대부터 우리는 투쟁적이고 배타적이다. 그 지시 동기도 남녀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노한 끄트머리로 나온 것이니 진생이 아닐 수 없다. 그것이 나와 줄기차게 젖을 탐하고 탐욕으로 자라게 된다. 만약에 우리가 탐욕이 없다면 나오지도 자라지도 못하였을 것이다.
그 다석님 말씀 가운데 탐진치의 치를 그 어리석음의 치가 아니고 치정, 색으로 한 거는 아주 저도 100% 동감하고 정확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그 색을 멀리하지 않으면 꼭 인류는 사단이 났거든요. 우리 N번방, 뭐 클레오파트라, 뭐 사건 등등등 보면 결국은 색 때문에 역사적인 큰 사건들이 났거든요.
네, 미투.
미투 운동도 마찬가지고 이 색의 문제는 인간을 멸망의 길로
그렇습니다.
끄는 것이다. 근데 또 이게 없으면 인간은 후손을 퍼뜨릴 수 있는 또 본능이 없기 때문에 또 그래서 이 양쪽의 딜레마를 어떻게 잘 조율해서 건전한 색, 이 중립적, 중용적 자세를 갖는 게 우리 같은 범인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그 화두이자 고뇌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다석님의 이런 말씀 듣고 너무 금욕적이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죠.
네. 금욕적이지 않네. 예, 예.
사실 일반인들한테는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죠.
네네, 그렇습니다.
부처님, 예수님, 우리 간디 선생님 보세요.
맞습니다.
근데 우린 그런 분들한테 금욕주의자라는 말은 안 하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그런 금욕주의자라는 이야기보다는 우리가 그분들의 이런 삶을 본받아서 우리도 좀 이런 것들에선 자제하면서 예, 그 사람들의 삶을 우리가 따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자제하면서. 그렇습니다.
더불어 다석님은 색의 맛에 홀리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을 하십니다. 색광을 가리지 않고 번쩍하는 맛에 홀리면 그만 헤어날 수 없게 된다. 속살은 가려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면 역사까지도 그르치게 된다. 속살을 가리는 것이 없으면 사람은 짐승만도 못한 인충류가 되고 말 것이다. 짐승은 암수가 서로 만나 새끼를 낳으면 끝낸다. 그런데 인류라는 것은 색광이 되면 임자 있는 여자이든 임자 없는 여자이든 그만 일을 저지르고 만다. 사람은 맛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 산다는 것은 말끔 시험인데 맛을 쫓아 살면 짐승만 못하게 된다. 고기 맛을 보면 더욱 날뛰게 된다. 고기 맛을 살맛이라고 해도 좋다. 어떻게 하면 속살을 만져보나, 어떻게 하면 속살에 닿아보나 하고 무척 동경한다. 곽 회장님은 다석님의 탐진치에 대한 쭉 이야기를 듣고 어떠한 생각이 들었습니까?
특히 그 치 부분, 치정, 색, 그리고 지금 살맛까지 이렇게 쭉 전개하시는 다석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아주 원초적이고 적나라한데 우리 인간들의 가장 아픈 부분을 제대로 짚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부작용까지 이렇게 설파하신 걸 보면 이게 대단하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원죄사상, 또 불교는 윤회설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다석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인간을 괴롭히는 못된 세 뿌리, 이 삼독. 그래서 삼독을 단순히 마음이 아니고 뿌리로 이 설정을 해서 괴롭히는 세 뿌리를 없애나가는 것이 가장 인간다운 길이고 우리가 죽는 날까지 수행하듯이 해나가야 될 숙제이고 과제이고 또 다석님이 말씀하신 얼라로 가는 참된 길이다.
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네.
함께 공부하는 도반이 이런 말을 해요. 인생 60이란 무언가.
네.
그래서 그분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60 전까지는 탐진치로 열심히 살았다면은 60 이후에는 탐진치를 내려놓고 살고 싶다라는 이런 얘기를 해요. 비록 60이면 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이런 깨달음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만공 스님은 이 탐진치의 무서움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옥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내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탐진치가 가장 무섭다. 우리의 탐진치를 진선미를 추구하는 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하면 좋죠. 네.
그리하여 탐진치의 삼독에서 깨끗하게 해방되는 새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해방되는. 네.
그리고 구원이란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성스러운 삶 속에서 우리 안에 있는 이 탐진치의 삼독을 스스로 제거하는 데 있음을 분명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삼독이 원죄라는 다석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이 괴로운 까닭을 원죄로 돌리는데 이 사람이 늘 하는 얘기지만 원죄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삼독을 말한다. 우리는 이 삼독의 원죄를 피해야 한다. 아담과 하와가 무엇을 따먹어서 그의 자손이 이같이 되었다고 자손들에게 죄다가 뒤집어 씌우는데 그따위 말이 어디 있는가? 그것은 일종의 신학으로 그렇게 생겨 나온 것이다. 스스로 우리 자신을 반성해 보면 알 수 있다. 못된 뿌리가 세게 있음을 누구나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이 삼독을 우리는 지워버리는 데 힘써야 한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탐진치에 대한 대담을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그리고 곽 회장님, 오늘 대담을 통해 어떤 깊은 생각이 들었나요?
네, 아주. 그러니까 하여간 다석님이 마지막 91세까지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처럼 실천의 삶을 사셨는데 그거를 한마디로 압축하면 탐진치를 정말 경계하고 살아가신 건데 이거는 뭐 우리 후손들이 또 후학들이 아마 영원한 숙제로 가지고 가고 대한민국의 미래 그리고 한민족의 미래를 위해서도 이 부분은 끝까지 경계를 해야 된다. 지금 코로나19로 선진국들이 망가지는 것도 보면 결국은 탐진치와 다 연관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대한민국이 진정한 어떤 동방의 그 등불이라는 타고르 시인의 시처럼 그 우뚝 설라면 탐진치 문제를 우리가 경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그렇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다석님의 말씀, 말씀, 말씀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다석님은 이 세상에 믿을 것은 오직 말씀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셨는지 다음 시간에는 이야기를 나누어 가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국이 낳은 20세기 위대한 영적 스승인 다석 류영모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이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